안녕하세요, 박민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만, 그만, 그만. 아, 너무 오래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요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영어가 어, 이게 계속 이렇게 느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느는 게 아니고 계속 뭔가 하다 보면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점프를 띡 해요. 요, 요, 요 순간을 사실 맛을 봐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맛을 봤던 순간이 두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비동사와 두동사를 구별했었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관계대명사를 이해했었을 때. 어, 왜 그러냐면은 사실은, 어, 아, 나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문장을 분명히 좀 길게 만들고 싶은데 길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짧게 짧게 하고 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관계대명사를 이, 이해하고 나서부터 문장이 좀 더 길어지더라고요. 아, 두 문장을 합칠 수가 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말의 어떤 표현 자체가 좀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왜? <laughs> 왜 표정이 왜 그래? 어, 모르니까 당연하죠. 어, 저는 그런 경험을 했었어요. 그래서 약간 어, 요 오늘 이 관계명 대명사를 좀 어렵긴 하지만 한번 정복을 좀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를 보세요. 이걸 보지 마시고 일단 어, 책을 보지 마시고 이런 경우를 한번 세, 생각을 해보죠. 음, 제가 지난주 토, 토요일 날 농구를 하러 갔어요. 농구를 하러 갔는데 어떤 한 남자를 만났는데 이 남자가 이 미터 칠 센티미터인가 그래요. 무지하게 크죠? 이 미터 칠 센티미터, 진짜로. 예. 이 미터 칠 센티미터인데 이 사람은 보니까 성격도 좋아. 성격이 너무 좋아. 근데 얼굴이 봤는데 얼굴 잘생겼어. 이 농담 아니에요? 진짜로. 어, 진짜로 잘생겼어요. 예. 그리고 들어보니까 나이도 어려. 젊어. 진짜로 스물셋인가 스물넷인가 그랬는데 이름은 제가 밝힐 수가 없는데 어, 원래 이제 농구 선수를 하려고 했었다가 이제 다른 길 쪽으로 하시는 데는데 농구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 사람 만났는데, 자, 이거를 제가 영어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아니, 한국말로 해볼게요. 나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성격도 좋고 어, 젊, 젊은 한 남자를 만났다. 예요. 그러면 봐보세요. 나는 키도 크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한 여자를 만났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죠?
네.
그렇잖아요.
네.
근데 제가 맨 마지막에 결론을 여자를 만났냐 남자를 만났냐는 내가 계속 들어본 다음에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 끝에서 알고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영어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그런데 그 남자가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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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뒤에서 이렇게 샥 꾸며줍니다. 보통은 영어에서는 먼저 결론을 내버려요. I met a guy who is tall and handsome and, and plays basketball well, who is kind 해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이렇게 하는 게 보통 영어의 화법이에요. 오! 오호, 리액션! 네, 좀 주세요. 예. 그래, 그래서 사실은 이 관계 대명사 용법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를 쓰게 되면은 영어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자, 저랑 한번 같이 해보죠. 음. 어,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한번 해볼까요?
I met a guy.
어, I met a guy. I met a guy인데, 이 guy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을 하고 싶어요. 이때 who를 붙여가지고 who is handsome 하면은 나는 잘생긴 한 남자를 만났다. 이게 뭐냐면 두 문장을 합친 거예요. 보세요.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I met a guy가 있죠. 또 한 문장은 뭐냐면 he is handsome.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He is handsome. 주디가 좋아하네. <laughs> 나는 한 남자, 남자, 뭐, 한 남자를 만났다. 그런데 그가, 그는 잘생겼다. He is handsome 두 개를 빡 붙이고 싶어요. 붙이고 싶은데 a guy랑 he를, he가 두 번 중복되잖아요. 이거를 확 이렇게 확 붙이고 싶은 거죠. 예, 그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 he 대신에 who를, who를 붙여서 a guy를 who가 연결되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한 문장이 돼버려요. 아시겠죠?
아.
어, 한번 해볼까요? 자, I met a guy who is hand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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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is tall.
Who is tall.
어, I met a guy who is tall. 시작.
I met a guy who is tall.
한 번 더.
I met a guy who is tall.
Who is kind.
I met a guy who is kind.
한 번 더.
I met a guy who is kind.
Who is rich.
I met a guy who is rich.
한 번 더.
I met a guy who is rich.
어. 자, 그러면은 오늘 문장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어, 오늘 문장은 나는 남자를 만났다.
I met a guy.
음, 나는 남자를 만났다.
I met a guy.
어, 그는 노래를 굉장히 beautifully 하게 한다. Who sings beautifully. 자, 다시 한번요. I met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시작.
I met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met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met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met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좋습니다. Dances. Who dances beautifully. 시작. I met a guy who dances beautifully. 한 번 더.
I met a guy who dances beautifully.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나는 시계를 하나 샀다. 어떻게 하죠? 네? I bought a watch. 나는 시계를 하나 샀다. 이 시계는 비싸다. 이걸 합쳐볼까요? I bought a watch which is expensive. 오, 잘했습니다. 이야, 잘한다. 이야, 니콜라스 한번 해볼까요? 나는 어, 보트를 샀다. 굉장히 비싼.
Uh, I bought a boat which was very expensive.
오, 잘한다. 글로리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나는 보트를 샀는데 굉장히 싼.
I bought a boat which was very cheap.
어, which was very cheap. 어, 이번에는 나는 한 여자를 만났다. 굉장히 예쁜 존.
I met a woman who is very beautiful.
음흠. 오, 야, 잘한다. 오, 야, 뭐 또 나올 것 같아요. 아, 주디. <laughs> 주디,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굉장히, 음, 잘생긴.
I I met a guy who is very, who is very handsome.
어허. 오, 야, 잘한다. 야, 대단하다. 야, 이번에는, 어, 다이앤. 나는 카메라를 하나 샀다. 굉장히 비싼.
I bought a camera which is very expensive.
오, 관계대명사 다 했죠?
네.
야, 관계대명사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두 문장을 합치는데 he is, she is에 대한 주어를 빼버리고 who나 which나 that을 그냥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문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어.
하, 오늘 진짜 아, 좋아요. 굉장히 대단한 거 배웠습니다. 오늘 문장 뭐였죠? I 어, I'm sorry. 오늘의 문장이 I met a guy가 아니, 아니 know a guy네요. 나는 한 남자를 안다. 어, 어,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시작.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I know a woman. 시작. I know a woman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woman who sings beautifully.
A girl. I know a girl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irl who sings beautifully.
No, 좋습니다. 야, 관계대명사 다 배운 것 같아요. 어, 그죠?
네.
어떠세요? 어, 관계대명사 굉장히 어려운 건데 오늘 아주 제대로 배웠습니다.
네.
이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응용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밑에 어, 파란 걸 보면은 I know a guy who can dance very well 있죠? Really well. 자, 이거 연습해 볼게요. I know a guy who can dance really well. 글로리가 한번 읽어줄까요? 시작.
I know a guy who can dance really I know a guy who can dance really well.
크게 한 번 더. Everybody, I know a guy who can dance really well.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can dance really well. Made a billion dollars. Glory.
I know a guy who made billion dollars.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made a billion dollars.
Everybody, I know a guy who made a billion dollars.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made a billion dollars. Became a pastor. Pastor가 뭐예요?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이 된 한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시작.
I know a guy who became a pastor.
어, everybody, I know a guy who became a pastor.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became a pastor. 아, 좋습니다. 이야, 오늘 관계대명사 확실하게 알고 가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Question number one. Do you know any friends who sing very well? 이거 알겠죠? Do you know any friends? 어떤 친구가 있습니까? 까지 물어보고 그 다음에 who sing very well? 누, 어, 굉장히 노래를 잘하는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자, number two로 넘어가 볼게요. Do you know anyone who is really humorous? 어, 굉장히 어, humorous한 사람. humorous의 humorous예요.
Humorous.
Humorous. Humorous 같이 해볼까요? Humorous. 한 번 더? Humorous. 한 번 더? Humorous. Humorous 아니네요. Humorous라고 하네요. 자, 자, do you know anyone who is humorous?
Yes, I do.
음, who is that?
Um, he, his name is Vincent, and He's Vincent, and he's humorous because he's hyper.
Vincent. Vincent? Uh-huh. Hyper. He's hyper. Hyper 무슨 뜻이에요? Hyper?
Hyperactive.
Hyperactive. 어, 이렇게 좀 약간 흥분돼 있는 상태로 항상 있는. 오, 어, 웃겨요? 걔가? 어, 그 친구가. 자, 자카르타, Indonesian?
아니요, 그 American.
예. American, he's an American. 아, 미국에서 만났어요?
아니요, 제 학교.
아, 학교에서? 어, 그렇구나. <laughs> 지금 존이 굉장히 유머러스한 거예요. 오, 존. 어. 어, do you know any, um, anyone uh, who is really humorous, John?
It's me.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맞아요, 맞아. 아, 네, 할 말이 없습니다.
Good.
자, 자, number three 넘어가 보죠. Judy, have you met a boy who was your type?
Yes, I did.
음. 끝? <laughs> 그냥 만나기만 했구나. 뭐 이렇게 진전은 없었어요? 진전.
No.
Oh, no, why not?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더 이상 가면 안 되겠다. Number four 가겠습니다. What are some things that uh, stress you out? 당신을 스트레스 받게 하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런 뜻이죠. What are some things? What are some things 한 다음에 뒤에서 stress you out이 꾸며주죠. 음, 니콜라스 한번 대답해 볼까요?
Uh,
What are some things that stress you out?
there are a couple of things that stressed me out, which were uh, which were uh, my proposals, proposals to to Yeah, to
Uh-huh. Your proposals. Companies? 아, 음, 뭐 이렇게 만들 게 있나 봐요. 제안서 같은 거를.
예.
아, 그래서 그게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시켰어요. <laughs> 어, 좋습니다. 자, 오늘 문장 기억하시나요? 뭐였죠? I know a guy 시작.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예, 일단 관계대명사를 잊어버리고 관계대명사 잊어버리고 그냥 이 문장을 그냥 암기하세요. 아시겠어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이 문장만 암기하고 그냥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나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I know a guy who sings very beautifully, who, who sings beautifully 이 문장을 기억해낼 수 있는, 입이 기억해내면 할 수 있어요, 나중에는. I know a guy who is beautiful. I know a guy who is handsome. I know a guy who dances very well. 이런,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영어는 사실은 어떤 규칙을, 규칙을 알고 있는 게 아니고 규칙을 입으로 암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요 문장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글로리만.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
Everybody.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아, 좋습니다. 아주 beautifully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야, 이 어려운 관계대명사 잘하고 있습니다. 자, number five, six, seven, eight 한번 보겠습니다. Number five. Do you want to work for a company that pays you a lot?
<laughs> 많이 지급하는 회사에서 일하고 싶, 싶습니까?
Sure.
당연하죠. <laughs> Number six. Have you read a book that motivated you to work harder? 당신을 더 열심히 일하게끔 하는 어, 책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뜻이고요. Number seven. What is one thing that many people don't know about you? 야, 이 질문 진짜 좋다. 어, 많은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서 모르는 어떤 한 가지가 있습니까? 있어요? 자신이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농담이에요. Number eight. 어, 대답하려고 그랬구나. <laughs> Number eight. Do you know a website that shows you uh, daily news? 어, daily news를 보여주는 어떤 웹사이트를 알고 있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뒤에서 다 어떻게 Do you know a website? 먼저 물어보고 나서 뒤에서 꾸며주죠.
네.
그죠? 뒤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이게 관계대명사 용법이에요. 사실 우리나라 말에 that, which, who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법입니다.
네, 맞아요.
왜? 진짜 어려, 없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방법은 딱 한 가지. 어떻게 오늘 문장 뭐?
외워라!
예?
외워라!
예, 오늘 문장 뭐냐고요, 그래서. <laughs> I, I know a guy, 시작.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한 번 더.
I know a guy who sings beautifully.
예, 꼭 외우시고 열 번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